오늘의 글은 당신과 떠내는 여행입니다. 글 김유미. 여행을 부부가 함께 다니면서 일어나는 일들을 글로 썼습니다. 십육 년 동안 열아홉 개국을 다녔습니다. 이들은 들어가는 글에 우리가 여행 다닌 이야기를 글로 쓰고 싶었다. 우리처럼 지극히 평범한 부부가 여행을 통해서 인생의 지혜를 배워가는 이야기를 나누고 싶었다. 결혼하기 전에는 해외여행 한 번 못 가본 우리가 결혼 십육 년 동안 열아홉 개국 팔십삼 개 도시를 다녀왔다. 우리는 앞으로도 계속 다닐 것이며 우리는 자칭 세계여행을 평생 동안 하는 생활여행자이다. 생활여행자란 한국에서 열심히 생활하면서 일 년에 최소 한 번은 꾸준히 지속적으로 여행을 다니는 사람이라는 의미다. 우리 부부가 나름대로 재해석했다. 하던 일을 멈추고 일 년짜리나 이 년짜리 세계여행을 다니는 대신 하던 일은 계속하면서 삼십 년, 사십 년간 꾸준히 세계여행을 다니는 것이다. 이들은 새, 어, 여행을 떠나면서, 어, 소울메이트된 남편에 대해서 또한 다른 세상을 만난 그 기쁨과 또한 우리가 여행을 떠나면서 아르, 아름다운 일들을 많이 썼습니다. 그래서 칼릴 지브란이 이런 시를 썼습니다. 따로 또 같이 라는 말이 생각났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사람이 생기면 그 사람을 내 생각에 맞추고 싶고 또 그 사람이 내게 맞춰주길 바랍니다. 만약 그렇게 하지 않으면 굉장히 서운해하고 토라지기도 합니다. 인간으로서 각자 순간순간 느끼는 감정과 생각이 다른데 그저 나를 사랑한다는 이유로 상대에게 나한테 맞추라고 요구하는 건 너무 이기적인 행동입니다. 알면서도 하루에도 몇 번씩 이기적인 행동을 합니다. 우리는 똑같아질 수 없다. 우리는 서로의 다름을 인정해주면 된다. 다름을 인정할 때 진정한 소통이 되고 그것을 통해 나는 지, 지나쳤던 것들을 보, 볼 수 있는 기회도 생겨난다. 그리스를 함께 다니며 우리는 같은 곳을 많이 바라보았다. 어떤 곳은 남편의 기억 속에, 어떤 곳은 내 기억 속에서 강렬하게 자리 잡았다. 어떤 곳은 서로의 기억 속에 함께 자리 잡았다. 시간이 지난 후에 우리는 그 기억들을 서로에게 나눠줄 수 있었고 공유할 수 있었다.
여행은 우리 부부에게 감사한 존재이다. 여행을 통해 우리 부부의 삶은 더 풍요로워졌고 우리의 꿈을 이루어갔다. 성장했기 때문이다. 여행을 하며 쌓은 추억들이 우리에게 끊이지 않는 이야기거리를 제공했고 여행을 하며 쌓은 경험들이 우리의 꿈을 이루어가는 윤활유 역할을 했다. 자기 결정권의 원칙. 저자 슈프랭어는 진정한 여행자에게는 목적이 아니라 방향이 있을 뿐이다. 그는 어딘가를 향해 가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계속 다른 곳에 존재한다는 사실을 발견한다. 그는 목적지에 이르는 거리를 극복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것을 발견하기 위해서 여행한다. 그러다 보면 때로는 구간을 벗어나 다른 길에 이르기도 하는 것이다 라고 했다. 우리는 여행을 다니면서 우리가 태어나고 자란 곳이 아닌 다른 곳에 존재한다는 사실을 발견했다. 낯선 나라에 렌터카로 운전하면서 한 시간이면 갈 거리를 세 시간 걸려 도착해보기도 했다. 이 모든 과정을 통해 여행은 우리 인생과 비슷해 라는 을 깨달았다. 은퇴하면서 가장 많이 하고 싶었던 것이 여행이라고 한다. 그만큼 여행은 우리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희망이다. 은퇴 이후로 여행의 꿈을 이루, 이룬 사람들 중 실제 실행한 사람들은 얼마나 될까? 슈프랭어는 이렇게 말한다. 당신의 행복을 미래로 미루지 않는다면 당신은 지금 이곳에 사는 것이다. 이 부부들은 어, 결혼해서 즐거운 맞벌이 여행을 했다고 합니다. 남편과 똑같이 생활을 하면서 아기가 없이 딩크족으로 삶을 살았다고 합니다. 이들은 앞으로도 계속 쭉 여행을 할 것이며 또한 여행을 통해서 얻어지는 것을 계속 일기를 썼습니다. 우리는 왜 지금까지 여행을 해왔을까? 그 이유는 평범함 속에 숨어있는 특별함을 보았기 때문이다. 우리가 가는 곳, 우리가 하는 것, 우리가 먹는 것은 지극히 평범했다. 하지만 여행을 다니다 보니 알게 되었다. 평범한 여행 중 예상치 못한 순간에 맞닥뜨리는 소소한 일들이 특별함으로 남는다는 것을 말이다. 우리가 얼마나 눈을 크게 뜨고 귀를 열고 생각의 경계를 허물고 그것을 바라보는지에 따라 특별함의 정도가 다르게 기억될 뿐이었다. 우리가 남들과의 다른 여행을 하겠다는 독특한 일정으로만 채우려 했다면 오히려 제풀에 지쳐 그만뒀을지도 모른다. 우리가 추구하는 여행은 가랑비에 옷 젖듯 조금씩 성장해가는 여행이다. 이것이 우리만의 여행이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부부가 여행을 했듯이 생활의 활력을 위해 여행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